작년 여름밤 영등포 신길 사동. 세 명의 친구들이 모여 쾌쾌하고 구릿한 냄새가 나는 홍어집에 들어섰다. 불호슴슴한 형광등이 연신 쏘아대는데 이 홍어집은 여간 침침한 것이 아니었다. 하얀색 접시 위에 나온 홍어는 도톰한 살빛 사이로 냉혈이 뛰쳐나오는 붉은빛과 투명한 회색빛이 어우러져 단번에 식욕을 잘라냈다. 도저히 입에 댈 수 없을 것만 같아 주위를 빙 둘러보는데 내 또래의 여자가 이상한 리듬이 나오는 헤드셋, 두꺼운 안경 밑으로 시선이 걸쳐져 있는 제가 언저리에 거의 비워진 홍어 한 접시와 막걸리 세 병, 비현실적인 풍경이 눈에 들어왔다. 그 모습을 본 이후로 사실 그날의 기억은 몽롱한 감각으로만 남아있다. 홍어의 색은 공포스러웠고 그 향기는 나를 분열시키고 정신을 마비시켜 버렸다. 그것이 내 입으로 들어오는 순간 카오스를 느꼈고 바로 입안으로 퍼지는 저릿한 두려움은 곧 나의 입천장과 혓바닥을 쓸어내려 내 살인지 내 살인지 모를 덩어리로 오독오독 씹고 있었다. 홍어 세 점을 넘기며 우리는 언어의 구조도 잊는다. 그저 아 하는 이상한 시를 읊을 뿐이다. 내 몸을 타고 나오는 신의 언어가 절로 구사된다. 아, 영성체를 받들어 비로소 우리는 숭고한 삼합이 되어지니 고여있던 나의 욕망들이 승화되고 통합과 집중 그리고 오르가즘을 느끼며 비로소 7개의 차크라가 열린다. Sublime Trinity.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숭고한 삼합. 성부, 성자, 홍어. 쾌쾌하고 싱싱한 저승대는 내 몸 안에서 서서히 퍼진다.
정진규, 모가 썩다. 올해는 모과가 빨리 썩었다. 채 한 달도 못 갔다. 가장 모과다운 걸, 가장 못생긴 걸 고르느라 올해도 재기 접시를 올렸는데 전신하였는데 그 꼴이 되었다. 확인한 바로는 농약을 하나도 뿌리지 않은 모과였기 때문이라는 판명이 났다. 썩는 것이 저리 즐거울까. 모과는 신이 나 있는 눈치였다. 속도가 빨랐다. 나도 그렇게 판명될 수 있을까? 그런 속도를 낼 수 있을까? 글렀다. 일생 내가 먹은 약만 해도 세 가마니는 될 것이다. 순수한 것이라야 빨리 썩는다. 나는 아예 글렀다. 다만 너와 나의 사랑이 그토록 일찍 끝난 것은 이러한 연유에서였을까. 첫사랑은 깨어지게 되어 있다. 그런 연고다. 순수한 것은 향기롭게 빨리 썩는다. 절정에서는 금방이 저쪽이 환하다. 비알, 내리막은 속도가 빠르다. 너와의 사랑이 한창이었던 그때 늘 내게서는 온몸으로 삭힌 술내가 났다. 싱싱한 저승내가 났다. 저승내 시고 달고다. 그런 연이다.
요즘 같은 날씨에는 3일 만에 단지한 두눈 속에서 홍어는 발효되기 시작한다. 노란 진물이 다 흐르고 나면 육덕진 현체는 탈체화되어 저기 저곳으로 향해를 한다. 지금 삭혀지는 시간, 썩은 것과 날 것 사이가 몹시 숭고하고 위험하다. 잡스러운 것들은 드리우지 말고 신성한 이 영역을 지켜내라. 살아있을 때는 내 몸을 이루고 죽어서는 내 몸으로 일생일대의 발효 파티를 시작하는 미생물들. 풍장이다. 배를 타고 건너와 발효되어 비로소 풍장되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마태복음 15장 32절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5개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우리에게 명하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5개와 그 생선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떼어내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7광주리에 차게 거두었으며 이를 먹은 자는 여자와 어린이 외 4,000명이었더라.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홍어껍은 닦지 말고 그냥 깨끗한 수건으로 미꾸숭 미꾸숭 닦고선 칼로 주둥이 빙 둘러 떼어내고 배때기 위로 손톱만처럼 찔러 넣어서 손바닥만치 껍질만 벗겨내. 그럼 그 안에 누렇고 불그스름한 홍어에 꺼내고 내장 다 드러내. 그럼 몸짜기는 요리요리 좋게 잘라두고 단지 넣으면 되는 거예요. 요만처럼 생긴 돌을 깨끗하게 씻어서 밑에 깔쳐. 그리고 두엄을 수북히 한 요만치씩 올려서 한 켜 한 켜 쌓는 게지. 홍어 등짝으로 나오는 누런물 빠지라는 그래는 게요. 그러고 나면 단지에 숨 안 들어가게 꼭 싸매네. 요즘 같은데 글피좀 벗겨봐서 꼬랑꼬랑한 냄새 간 보내. 다음날 즈음에서 꺼내놓으면 될 거예요. 홍어는 광동에서 흑산도 서해 일대 또는 지구 정반대편 칠레와 아르헨티나 앞바다에서 나고 자라 풍장된다. 이 두 곳 지점을 그어보면 직선 또는 원이 된다. 정반대편의 대처점으로 홍어는 몰려진다. 마치 자기장의 흐름으로 홍어는 이동된다. 레비스트로스의 광도 홍어는 온몸으로 그려내어 넓적한 배를 드리우며 플러스 또는 옆면으로의 마이너스를 난풍으로 침입시키는 문지방이 되었다. 홍어는 이진법의 음양의 자연적인 컴퓨터로서 음양의 섭리를 보여주고 있다. 아, 홍어의 향미. 찡한 금속 덩어리가 젤리처럼 말캉하게 내 입을 뜨겁게 달군다. 뜨겁고 차다. 어지러워 눈을 뜰 수가 없다. 손발이 덜덜 떨린다. 홍어를 먹으면 온몸이 삭아져 나오는 시김새가 생긴다. 내 몸이 저릿하고 곰사가진다. 시퍼런 작두를 타는 만신이 그러고도 찬 그런 몸이다. 애간장 녹는 홍어에는 참기름에 소금종에 요리조리 무쳐먹고 입에 먹고 녹여먹고 물고 먹고 삭혀먹고 신선한 거 생겨먹고 시큼하게 무쳐먹고 회로 먹고 찜해먹고 탕도 먹고 오도오도 시끄럽게 끈덕지고 찰떡지게 입을 올랑 내 살인지 내 살인지 올랑올랑 닦아먹고 오도오도 다 먹는다.
얼큰한 홍어에 내 몸이 뻥! 원효가 갑자기 뻥! 내 모든 걸 갑자기 뻥! 시김새가 절로 나와 뻥! 물라다라 차크라, 스바디스차나 차크라, 사스라라 차크라. 너희가 무엇을 즐거움이라 부르는지가 너희의 진화 수준을 선언한다. 사회나 존재가 더 많이 승격할수록 그 즐거움은 더 고상해진다. 너의 존재는 미시우주 안의 우주다. 너희는 육신 전체는 일곱 중심, 일곱 차크라를 중심으로 하여 뭉쳐진 원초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다. 차크라 중심들과 그것들이 의미하는 바를 알라. 이것은 내가 예전에 인류에게 전해준 지혜다. 너희가 아래쪽 차크라를 즐겁게 하는 것이 위쪽 차크라에게도 똑같이 즐거운 건 아니다. 너희가 신체를 거쳐 생명 에너지를 더 높이 끌어올릴수록 너의 의식은 더 많이 승격된다. 너희의 생명력인 에너지를 매 순간마다 가능한 최고의 수준으로 끌어올려라. 그러면 너희는 승격될 것이리라. 봉레위아. 성부, 성자, 성부, 성자, 성부, 성자.